그랬는데 이제 톡을 보낸 거예요. 핵 다 돌려주고 자기 탈퇴하겠다고. 딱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아니 우리 둘만의 문제인데 굳이 일이 모임까지 깨가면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은 거예요. 저는 이제 그렇게 나와갖고 너무 이제 속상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좀 시간이 지나서 그래도 나 때문에 다친 건데 내가 그래도 먼저 저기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만나서 미안하다. 좀 네가 지금은 쉽게 풀어지지 않겠지만 좀 네가 좀 이해해달라고 이렇게 했어요. 그랬더니 그냥 아무 말도 없이 그냥 쑥 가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다음부터 이제
내가 볼 때 여기 왔다는 거는 본인의 입장을 우리가 이해하고 그래서 어느 정도는 본인 편도 좀 들어줄 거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왔을 거라고 생각해.
맞습니다.
우리가 뭐라고 그럴 것 같냐고 예상을 했을 거 아니야.
네, 조금.
뭐라고? 어떻게 뭐라고 그럴 것 같다라고 예상했어?
술 먹지 마. <laughs> 그 술을 너무 만취하게 왜 그렇게 만취하게 먹냐 그렇게.
아, 그 정도? 그 정도? 큰 오산이야. 잘못 생각했고 내가 볼 때는 우리 경아가 글쎄 참 이건 만약에 내가 그 동생이야. 나도 탈퇴. 나도 탈퇴.
네? 아니 그래도 저 때문에?
자, 나는 너무 실망할 것 같아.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같이 우리가 친하게 지내고 이랬던 사람인데 이 정도의 생각을 갖고 있다라는 거에 너무 실망을 하고 너무 섭섭해서 나 같아도 이제 더 이상 보고 싶지 않을 것 같아. 왜냐? 본 사람도 있고 나 때문에 다쳤다 그러면 내가 기억이 나든 안 나든 그냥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어디야 너 괜찮니? 어떻게 됐어?
언니가 뭐 어떻게 했지 뭐.
어? 야 내가 그 저 뭐 치료비도 나오고 뭐 이러는 거래도 내가 해주고 어떻게 이러고 나와야 나는 그게 일반적이라고 생각하거든.
저도 나쁜 마음을 진짜 저도 진짜 미안했어요. 미안했는데 내 마음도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는 게 저도 기억이 없는데 그러니까 주변에서는 자꾸 너 때문에 다쳤다, 네가 술을 그렇게 먹어서 그렇게 된 거라고 저한테.
미안한 마음으로 안 갚은 것도 아닌데 너무 한 사람한테 몰아가 버리면은 마치 죄인처럼 몰아가 버리면 경아 입장에서도 속상할 수 있어. 어쨌든 그래도 다쳤잖아.